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리그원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마르세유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입니다. 최근에 한번 맞붙었던 두 팀인데 이번에도 파리가 쉽지만은 않은 경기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네이마르가 이탈하기는 했지만 음바페가 있다 보니 메시와 함께 전방에서 득점력에서 부분은 이전 맞대결 때보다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이전 맞대결에서는 음바페가 빠지고 네이마르 메시 투톱이었는데 음바페의 한 방이 더 위력이 있다 보니 힘이 될 수는 있다만 문제는 수비에 있습니다. 하키미와 함께 멘데스의 상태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출전 가능성을 완전 배제할 수는 없지만 출전하지 못할 것에 더 무게를 실어야 하다 보니 양쪽 윙백의 공격 가담이 약해질 수밖에 없고 수비에서는 더더욱 걱정이 커집니다. 무키엘레와 베르나트가 자리를 대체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과연 현재 스쿼드로 마르세유 원정에서 다시 파리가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걱정이 더 커지는 경기입니다. 한편 마르세유는 현재 화면상의 스쿼드보다는 이선에서 밀리노브스키와 함께 언더가 더 자리를 잡아줄 것이라 보여지고 이외 라인업의 변화는 음벤바가 징계로 나오지 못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차이가 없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즉 이번 경기도 여전히 공격적으로 나오게 될 마르세유라고 볼 수 있고 지난 두 팀의 매치업에서 언급드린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 부분은 저 김 사장이 오랜 기간 해외 축구를 봐오며 표본상의 데이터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누구와 경기를 하는지를 떠나서 파리 생제르맹은 한국 시간 기준 월요일 새벽 네 시 사십오 분 또는 다섯 시 경기에서 너무 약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원정에서는 더욱이 정배당이 잘 나오지 않는 파리 생제르맹이고 이번 경기의 배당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파리의 최종 배당률은 이 점 삼영 배당에서 마르세유와 경기가 이뤄졌는데 이마저도 지속적으로 경기 시작 직전까지 상승폭을 그려 영 점 이 배당이나 오른 수치였습니다. 거기다 이번 경기는 이 점 사오 배당으로 책정되어 더욱 파리의 승리를 예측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오늘은 영상 진행 순서를 조금 엎어서 이어 말씀드리자면 파리 생제르맹은 이 점 사오 배당이 책정된 보유하고 있는 표본 내에서 승률은 일 퍼센트입니다. 이 배당에서 이긴 경기가 거의 없는 파리 생제르맹이고 마르세유에게 더군다나 컵대회에서 당시에도 점유율을 압도하지 못했을 뿐더러 공격 횟수는 두 배나 차이날 만큼 무기력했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상당히 우려사항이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양팀 득점 가능성에서도 일 점 오영 배당이 책정되어 치열한 승부를 예고하고 있는 두 팀이고 당시는 컵대회였다지만 이번 경기는 승점 여섯 점짜리 일 위 자리를 놓고 싸우는 물러날 수 없는 경기이기에 두 팀 모두 사활을 다할 것이라는 것은 명백합니다. 파리가 현재 승점 쉰일곱 점으로 일 위에 위치해 있고 마르세유가 뒤를 따라 쉰두 점으로 추격 중인데 이번 경기에서 마르세유가 승리한다면 승점 두 점 차까지 격차가 좁혀지는 만큼 이번 경기의 중요성은 더 말할 것도 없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기세는 마르세유에게 있는 이번 경기라고 보여지는 와중 충분히 개인기량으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메시와 음바페의 득점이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결과가 갈릴 듯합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의 배당을 이 점 사오로 유지하고 있고 큰 변동폭을 보인다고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해당 배당 책정 기준 자체가 파리의 전력이 어느 정도 반영된 선에서 책정되었다 보니 앞으로도 움직임이 크지는 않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이번 경기에서 마르세유가 다시 한번 이 대 일로 이길 것이라고 upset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무엇보다 파리의 양쪽 윙백들의 이탈이 너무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음바페가 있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는 정확히 스코어적으로도 이 대 이로 끝날 가능성이 높 보인다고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경기입니다. 우선 해당 배당과 일요일 새벽 경기라는 부분이 앞서 언급드린 파리의 이상한 징크스 같은 부진한 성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기에 파리의 승리로 예측하는 것은 설령 파리가 승리한다고 하더라도 못 먹는 날이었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할 만큼 빈도가 잦습니다. 그리고 이전 컵대회에서 보였던 마르세유의 홈 분위기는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파리의 입장에서는 압도당할 만큼의 팬들의 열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해외 매체들도 이미 마르세유의 upset으로 또다시 승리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흘러나오고 있기에 이번 경기에서 파리의 승리는 선택지에서 배제됩니다. 즉 마르세유의 한 점 핸디캡 승리로 승무를 고려하는 접근 또는 오버의 접근 두 가지 선택지가 배당이 같은 수준이기에 둘 중 선택지를 고르는 것이 수익을 보기 위한 방법에서는 가장 최선이라 볼 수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고배당 폴더로 무승부에 도전해보는 이번 경기가 될 것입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보이겠습니다.